까꿍.
쏘영입니다. 굉장히 내추럴한 모습이기 때문에 얼굴은 비치지 않겠어요. 왜 이래. 요즘에 어떤 드라마를 보는데 그 드라마에서 여자 주인공이 너무 귀엽게 캠코더를 들고 다니는지 뭐예요? 와, 근데 이거 진짜 조그맣다. 그래서 제가 이게 사실 캠코더를 뭐 근데 그때 그 감성 알죠? 그 감성을 로 찍어보면 얼마나 재밌을까 싶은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캠코더 해보니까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아세요? 가격은 나중에 공개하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요렇게 조그만한 게 있더라고요. 저는 이걸 쿠팡에서 시켰거든요. 쿠팡에서 시키고 이게 건전지로 되는가 봐. 또 이렇게 잘못하다가 부수는 거 아니겠지? 어, 됐다. 아, 여기 보면은 이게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얘는 영상 촬영이고 사진 아닌가? <laughs> 아, 여기는 이제 단자 연결하는 거네요, 여러분. <laughs> 지성. 그래서 얘를 주세요. 구성품에 얘가 들어있어서 이거를 컴퓨터로 연결해서 뺄 수 있는 것 같아요. 꾹. 와우! 어머, 어머, 어머. 보이세요? No card. 이게 에스디 카드가 어, 이 기가부터 삼십이 기가까지 들어간대요. 그게 최대여서 저는 삼십이 기가짜리를 샀어요. 그래서 에스디 카드를 이게 에스디 카드잖아요. 그쵸? 음, 또 뭔가 잘못 샀나? 그건 아니겠지, 설마. 여기를 넣으라는데 이게 여러분 에스디 카드가 이만해요? 아니지 않아? 이거는 제 손으로 건드렸다가는 제 생각에는 망가질 것 같아서요. 거기 있는 친구들은 아마 저보다 더 잘 알겠쥬? 얘를 가지고 가서 한번 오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기분 좋아요. 이렇게 아침부터 와가지고. 이따 만나요. 빠빠이.
까꿍.